태아보험 삼십 세는 좀 부족한 것 같고 어차피 나중에 백 세 보험을 들어줘야 한다면 나는 지금부터 백 세를 준비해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우리 아이의 평생을 책임질 백 세 만기 보험, 삼십 세보다 금액대도 올라가는 만큼 누구보다 똑부러지게 가입을 해주셔야겠죠. 제가 올려둔 여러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백 세 만기 설계하는 모든 특약을 백 세로 설정하면 보험료가 훨씬 비싸지고 굳이 노년기까지 가져갈 필요 없고 어릴 때만 효용 높은 감염병이나 입원 일당 담보들까지 보험료만 더 길게 내는 셈이 되어서 비효율적입니다. 때문에 이렇게 어릴 때 효용이 높은 담보들은 삼십 세 만기로, 중장년기까지 위험을 대비할 수 있는 성인 보험에 준하는 담보들은 백 세 만기로 준비해서 조합 설계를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백 세 만기 조합 설계를 또 다른 회사의 조합으로 가성비 있게 준비해왔으니까요. 지금부터 영상 주목해주세요. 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도 꼭 부탁드릴게요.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
네, 여러분 보험탐험가 채널 보탐이 이지연 설계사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백 세 만기 조합설계 추천안이죠. 백 세 조합설계는 총 세 개의 보험을 가입하시게 됩니다. 출생 직후와 영유아기 보장에 집중한 삼십 세 만기 설계안 하나, 중장년기까지 생각한 암뇌심 진단비, 수술비가 포함된 백 세 만기 설계안 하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비까지 가입해 주셔야겠죠. 이렇게 보험이 세 개나 된다니까 금액이 부담될까 걱정되실까요? 이렇게 구성을 하고도 삼십 세 만기가 출생 전 오만 오천팔백팔십 원, 출생 후에는 삼만 백오십 원, 백 세 만기는 출생 전 삼천사백칠십팔 원, 출생 후에는 육만 오천오백십칠 원입니다. 실비는요, 출생 전에 만 오천구백칠십육 원, 출생 후에는 이만 사천이백사십사 원입니다. 그렇다면 출생 후에 삼십 세 만기, 또 백 세 만기, 실비까지 모두 합해서 십일만 구천 원 정도가 나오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 금액을 계속해서 내시는 건 또 아닙니다. 실비는 출생 후 일 년마다 갱신이 되면서 보험료가 계속 내려갑니다. 그래서 추후에는 십만 원 정도 보험료가 유지되실 거예요. 그럼 삼십 세 만기 설계안부터 같이 살펴볼 텐데요. 삼십 세 만기는 어릴 때 효용이 높은 특약과 또 태아 특약을 위주로 구성했다고 말씀드렸죠. 그 특약들을 나열해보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오늘은 이 순서대로 특약 설명을 시작해볼게요. 먼저 선천장애 출생 담보입니다. 오늘 추천드리는 삼십 세 만기 회사는 태아보험을 가장 많이 가입하는 A사로 준비했는데요. A사는 선천장애 출생을 일, 이, 삼 종으로 분류하고 장애 정도에 따라서 가입금액의 차등을 두고 있습니다. 전에는 이 회사 사실 이렇게 일, 이, 삼 종을 구분하지 않았고요. 장애 출생, 심한 장애 출생으로만 구분을 해두고 가입금액도 백만 원, 천만 원으로 좀 더 많았습니다. 선천적인 장애를 갖고 태어나면 최소 백만 원은 보장했던 거죠. 일, 이, 삼 종의 분류가 생긴 후부터는 일 종에 삼십만 원을 가장 많이 청구해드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하지만 A사, 태아보험을 가장 많이 가입하는 회사인 만큼 어떤 노하우가 있는 것도 같아요. 바로 심한 장애에 해당하는 염색체 이상 등 중대한 장애를 더 여러 종류 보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A사의 선천장애 출생 삼 종에 해당하는 장애의 종류가 나와 있는 약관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다운 증후군을 기본으로 포함하고 에드워드 증후군, 터너 증후군, 엑스엑스엑스 증후군, 클라인펠터 증후군 등 출생 후 발생할 수 있는 중대한 이슈에 대비를 잘 해두고 있는데요. 그 외에 태아보험 가입을 많이 하는 다른 회사들 약관을 한번 살펴볼게요. 사지의 감소나 결손 외에는 뇌성마비, 뭐 다운 증후군 정도를 심한 장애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다운 증후군 외에 염색체 이상의 경우는 장애 출생 보험금을 받을 수 없는 거죠. 사경이나 심방중격 결손 등 자주 청구 들어오는 장애 출생의 경우 A사에서는 일종의 삼십만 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게 금액적으로는 조금 아쉽지만 정말 큰 이슈에 대해서는 범위 넓게 보장받을 수 있다니 태아보험 일 위인 이유가 또 있는 것도 같아요. 다음은 질병 수술비 담보입니다. 삼십만 원 구성했는데요. 질병 수술비 선천 포함이라는 글씨 보이시죠? 한국 표준 질병사인 분류표에 따르면 이렇게 선천 기형, 변형과 염색체 이상에 해당하는 수많은 질병 코드들이 있습니다. 뒤에 한번 나오겠지만 질병 수술비는 백 세 만기 안에도 구성을 해두었는데요. 태아보험을 가입해주는 목적이 혹시 모를 선천 이상을 대비하고자 함이 크기 때문에 태아 시기에 또 이십이 주 전에만 가입할 수 있는 이런 선천 이상 관련 특약들은 중복으로 받으실 수 있도록 구성해두었습니다. 다음은 선천 이상 중에서 다발성으로 빈도 높게 나타나는 선천 이상으로 수술 시에 보장해주는 다발성 선천 이상 수술비 십만 원, 다발성 선천 이상을 제외한 선천 이상으로 수술 시에 보장받는 특정 선천 이상 수술비 이백만 원입니다. 특정 선천 이상 수술비는 삼백만 원까지 증액이 가능합니다. 조금 전 질병 수술비 설명드릴 때 눈치 빠르신 분들은 보셨을 것 같은데요. 담보명 옆에 혀유착증은 제외한다고 되어 있죠. 맞습니다. A사는 질병 수술비에서 선천 이상이라고 하더라도 혀유착증 수술은 제외하고 있는데요. 이 혀유착증 수술을 바로 다발성 선천 이상 수술비에서 십만 원 보장받으실 수 있습니다. 혀유착증 수술도 삼십만 원 보장되면 너무 좋으련만 아쉽긴 한데요. 다행히도 백 세 만기로 추천드리는 회사의 질병 수술비에서는 혀유착증까지 이십만 원을 보장하니까요. 든든하게 보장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상호 보완되게 설계안을 구성할 수 있다는 것도 백 세 만기 조합 설계의 장점이겠죠. 다음은 심장 관련 수술비입니다. 어린이 개흉 심장 수술비 삼백만 원, 어린이 심장 시술비 이백만 원 넣어드렸는데요. 국민건강보험 주요 수술 통계를 보면 구 세 이하 아이들이 받는 수술 탑 파이브 안에 심장 수술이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때문에 심장 관련 수술 담보는 너무 줄이지 마시고 넣어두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 가슴을 여는 수술을 할 경우 삼백만 원, 수술이 아닌 시술을 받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심장 시술비도 이백만 원 구성했습니다. 다음은 질병 입원 일당입니다. 질병 입원 일당은 인실, 병원 등급 상관없이 보장하는 범위가 가장 넓은 담보로 일에서 삼십 일 만 원, 일에서 백팔십 일 오만 원 구성했습니다. 질병 입원 일당은 태아보험 정말 필수 담보인데요. 왜냐하면 청구가 정말 정말 많기 때문입니다. 제가 청구를 도와드리면서 봐도 아이들은 정말 다양한 이유로 입원을 합니다. 신생아 시기에 황달로, 뭐 제왕절개 후에 호흡이 불안정해서, 감염병이 심해져서도 입원하고요. 신생아실에 바이러스가 돌아서 입원하는 케이스 등 정말 다양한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담보지만 입원 일당은 삼십 세 만기에만 구성을 했고요. 백 세 만기에는 구성하지 않았습니다. 질병 입원 일당 금액을 보시면 꽤 비싼 담보인데요. 어릴 땐 이렇게 다양한 이유로 입원을 하지만 우리 엄마 아빠분들도 생각을 해보시면 초등학생 이후로는 입원 잘 하지 않으셨죠. 저도 청구를 도와드리다 보면 오, 육 세 정도 이후로는 아이들 입원 청구가 잘 들어오진 않습니다. 만약에 그래도 백 세 만기 설계 안에 입원 일당 추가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다인실 일당 혹은 상급병원 일당, 일 인실 일당 등 범위가 좀 더 좁고 금액도 저렴한 일당 담보로 추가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십이 주까지 가입 가능한 태아 특약인 저체중아 입원 일당, 신생아 입원 일당도 들어가 있는데요. 이 점 오 킬로그램 이하의 저체중아로 태어나서 인큐베이터를 사용하면 삼 일 이상 육십 일 한도로 하루 오만 원 보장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생아 입원 일당은 출생 전후기 질병 분류표에 따른 질환으로 입원할 시에 하루 만 원씩 보장받으실 수 있습니다. 상해 입원 일당은 총 삼만 원 구성해드렸는데요. 질병 입원 일당 담보와 균형을 맞춰서 오만 원 증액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감염병 담보인데요. 수족구 진단비 삼십만 원 구성했습니다. 사실 이런 감염병 보장들이 아이들이 어렸을 땐 가장 보험의 효용을 느끼게 하는 담보가 아닐까 싶은데요. 수족구 진단비, 지금은 가성비가 좀 떨어진다고 생각이 드셔도요. 어린이집 가게 되면 정말 청구가 많은 담보입니다. 이런 담보들은 일단 넣어두셨다가 나중에 우리 아이 건강 상태를 봐가면서 삭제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골절 진단비입니다. 치아가 깨져도 보장되는 가장 넓은 범위의 골절 진단비 삼십만 원, 치아 파절은 제외하는 골절 진단비 이십만 원, 총 오십만 원으로 최대한도 구성해드렸습니다. 삼십 세 만기 설계안은 아가 때 필요한 보장 위주로 넣었다고 했는데 골절 담보가 꼭 필요한가 의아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출산 시 압박과 충격으로 쇄골이 골절되어서 태어나는 경우 있습니다. 저도 종종 청구를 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신생아 쇄골 골절 시에 이 골절 진단 담보에서 보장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삼십 세 만기 설계안에도 최대로 구성을 해두었습니다.
골절은 아이들이 걷고 뛰기 시작하면 키즈카페나 놀이터에서 놀다가 다쳐서도 청구가 많이 들어오고요. 또 누룽지나 사탕 같은 딱딱한 걸 먹다가도 치아 파절로 청구하니까 최대로 구성해 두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화상진단 담보입니다. 화상진단 담보는 심재성 이 도 이상의 화상을 입으면 보장받을 수 있는데요. 이 도 화상은 표재성과 심재성으로 나뉘는데 심재성 이 도는 진피층까지 손상되는 화상이고요. 이에서 사 주 정도의 회복 기간이 필요합니다. 또 흉터가 남을 수 있는 화상을 말합니다. 중증 화상 부식 진단 담보는 상해로 인해 신체 표면적이 이십 퍼센트 이상, 삼 도 화상 혹은 부식으로 진단된 경우 가입금액 삼천만 원을 최초 일 회 지급받습니다. 화상 진단 담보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른에 비해서 아이들은 피부가 약하다 보니까 뜨거운 음식을 먹다가도 또 뜨거운 걸 잘못 만져서도 종종 청구가 들어오는 편이라서요. 아가들 보험에는 필수로 구성해두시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태아보험 특약 중에서 유일하게 장애를 보장하는 특약이죠. 팔 대 장애 진단비인데요. 팔 대 장애에는 지체장애, 뇌병변장애, 시각장애, 청각장애, 언어장애, 지적장애, 자폐성 장애, 정신장애가 있습니다. 장애와 심한 장애 두 담보 묶어서만 가입이 가능하고요. 심한 장애에 해당된다면 일반 장애와 심한 장애 진단비 모두 지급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장애 담보는 삼백만 원, 심한 장애 담보는 백만 원 구성했습니다. 요즘에 이 담보를 가입하고 나중에 보험금 청구를 하면 F코드 진단 이력이 남아서 나중에 다른 보험 가입이 힘들다고 하는데 이 팔 대 장애 진단비 빼주세요 라고 요청 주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요. 사실 저는 생각이 많이 다릅니다. 우리 아이가 정말 장애 판정을 받고 이 팔 대 장애 보험금을 수령했다면 그 전에 장애 판정을 받을 때까지 병원에서 진료본 기록 당연히 있을 거고요. 검사도 여러 번 진행했을 겁니다. 그럼 다음 보험을 가입할 때 이 기록들 계약 전 알릴 의무, 고지 의무라고 하죠. 꼭 기입을 하셔야 합니다. 사실 그렇게 된다면 보험 가입이 어려워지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합니다. 때문에 이 담보를 넣어서 다른 보험 가입이 어렵다, 이건 좀 어폐가 있는 거고요. 그런 일이 없어야겠지만 정말 우리 아이가 장애인으로 판정을 받는다면 오히려 이 특약 가입 금액으로 치료에 도움을 받으셔야 합니다. 유일하게 장애를 보장하는 특약이기 때문에 여력이 되신다면 장애진단 담보 오백만 원, 심한 장애 오백만 원으로 증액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암 진단비인데요. 암 진단비 오천만 원, 암 진단비의 연계 조건이고 암 진단비 가입 금액의 이십 퍼센트까지만 가입 가능한 유사암 진단비 천만 원 구성했습니다. 암 진단비는 보험료 여력이 괜찮으시고 더 큰 금액으로 만기를 더 길게 가져가고자 하시는 분들은 백 세 만기 설계 안에 일억을 몰아서 넣어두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현재는 삼십 세 만기 설계안에 오천만 원, 백 세 만기 설계안에 오천만 원 나눠서 넣어두었습니다. 십사 세 이하 암 발병률을 보면 일 위가 백혈병, 이 위는 뇌 및 중추신경계, 삼 위는 비호치킨 림프종 순인데요. 때문에 암 진단 범위 중에 해당 일, 이, 삼 위 암을 커버하는 하위 다발성 소아암을 삼십 세 만기 설계안에 추가해두는 것도 좋습니다. 삼십 세 만기 설계안에 뇌졸중 담보도 천만 원 추가해 두었는데요. 뇌졸중은 백 세 만기 설계안에 뇌혈관 질환 진단비와 중복되는 담보입니다. 중복되지만 같이 구성해드린 이유는요. 바로 신생아 뇌출혈을 대비하기 위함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미숙아로 태어날 경우 뇌혈관 발달이 미숙해서 혈압이나 혈액량 변화로 쉽게 출혈이 발생하게 됩니다. 신생아 뇌출혈은 가입 금액의 이십 퍼센트만 보장을 해주기 때문에 조산아나 미숙아로 태어나서 신생아 뇌출혈이 생기는 경우를 대비해 두 담보를 같이 구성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신생아 뇌출혈 시에 백 세 만기 뇌혈관 질환 진단비에서 사백만 원, 삼십 세 만기 뇌졸중 진단비에서 이백만 원, 총 육백만 원을 보장받으실 수 있습니다. 보험료에 비해서 보장하는 금액은 큰 편인 중대한 재생불량성 빈혈 진단비, 심장 관련 소아특정 질병 진단비, 중증 세균성 수막염 진단비, 스쿨존 내 어린이 교통사고 치료비 등 삼십 세 만기 설계안에 함께 구성해드렸습니다. 삼십 세 만기 추천 설계안 내용 잘 따라오셨을까요? 삼십 세 만기 설계안이 태아 특약에 일당 영유아 시기 보장까지 특약도 많고 복잡한 편이에요. 이에 대비해서 백 세 만기 설계는 간단합니다. 기본 계약인 상해 후유장애, 질병 후유장애, 보험료 납입 면제 보장, 암뇌심 진단비, 질병 상해 수술비, 가족 일상배상 책임, 그리고 가성비 특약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기본 계약인 상해 후유장애 담보입니다. 총 오천만 원 구성했고요. 상해 사고로 후유장애가 발생한 경우에 보험 가입 금액에 후유장애 지급률을 곱한 금액을 지급하고 따로 삭제는 불가능한 담보입니다. 후유장애 삼에서 백 퍼센트로 가장 범위 넓은 담보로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질병 후유장애 삼천만 원도 구성해 두었는데요. 질병 후유장애는 삼십 세 안에도 구성을 해두었는데 후유장애 담보는 가입금액 삼천만 원을 온전히 받는 게 아니라 후유장애 지급률에 가입금액을 곱해 지급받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한쪽 눈꺼풀에 뚜렷한 장애를 남긴 때 십 퍼센트 장애 지급률을 확인하실 수 있죠. 삼천만 원 곱하기 십 퍼센트, 삼백만 원을 지급받을 수 있는 거니까 가입금액은 클수록 삼십 세 그리고 백 세 안에 모두 넣어둘수록 좋은 것이겠죠. 다음은 보험료 납입 면제 보장입니다. 가입자가 암이나 허혈심장질환, 뇌혈관 질환 등 중대한 질병으로 진단이 된다면 보험료 납입 여력을 상실한다고 보는 거고요. 가입금액 십만 원을 지급받고 앞으로 보험료 납입은 하지 않아도 되는 납입을 면제해주는 담보입니다.
다음은 암진단비 담보입니다. 암진단 담보 중에 범위가 가장 넓은 담보로 오천만 원, 유사암 진단비 천만 원 구성해드렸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성인이 되어서도 중요한 담보인 암진단비를 백 세까지 큰 금액으로 길게 가져가길 원하시는 분들은 삼십 세 만기에는 암진단비를 삭제하시고요. 백 세 만기 설계안에 암진단비 일억 원, 유사암 진단비 이천만 원으로 몰아서 구성해 두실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뇌혈관 질환 진단비 담보입니다. 뇌질환 담보 중 가장 넓은 범위의 담보가 뇌혈관 질환 진단비고요. 삼십 세 만기에서 설명드렸듯이 신생아 뇌출혈 시 뇌혈관 질환 담보에서 이십 퍼센트 사백만 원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외에 뇌혈관 질환으로 진단 확정된 경우 가입금액 이천만 원을 지급받습니다. 암, 뇌, 심 삼 대 진단비 담보 중 마지막으로 심장 담보에 해당되는 허혈 심장질환 진단비 담보입니다. 이렇게 약관에 해당되는 심장질환으로 진단 확정되면 가입금액 이천만 원을 지급받습니다. 다음은 질병수술비 큐 담보입니다. 총 이십만 원 구성했고요. 이렇게 담보명에 큐가 들어가 있다면 선천 이상도 보장한다는 뜻입니다. 가끔 백 세 만기로 노년기까지 보장되는 보험에 굳이 선천 이상까지 보장될 필요가 있나 문의 주시는 경우가 계세요. 그런데 선천 이상은 꼭 어릴 때만 발견되는 것은 아닙니다. 성인기나 노년기에도 선천 이상이 발견되어서 수술받는 경우면 큐코드가 포함된 질병 수술비로 보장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 보시는 엄마, 아빠 보험 약관 등 태어나서 가입한 보험 상품의 약관을 보시면 단골 멘트로 등장하는 게 바로 선천 이상은 보장하지 않습니다 라는 문구입니다. 대부분 보험에 엄마 뱃속에서부터 갖고 태어난 질환들은 보장하지 않는 거예요. 그만큼 태아 때 가입한 보험이 보장 범위가 넓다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질병 수술비 외에도 질병 일 호종 수술비에서도 선천 이상으로 수술을 해도 보장받으실 수 있습니다. 일에서 오 종 수술비는 난이도가 비교적 쉬운 수술을 일 종으로, 비교적 어려운 수술은 오 종으로 보장을 하고요. 오 종으로 갈수록 보장하는 금액도 커집니다. 외상으로 다쳐서 수술을 하는 경우 상해 수술비에서 오십만 원 받으실 수 있도록 구성했고요. 개흉이나 개복수술 등 난이도 높은 큰 수술을 받을 경우를 대비해서 질병 일 호종 수술비와 마찬가지 개념으로 상해 일 호종 수술비도 같이 구성했습니다. 양성 뇌종양 진단비 삼천만 원, 오 대 장기 이식 수술비 삼천만 원, 조혈모세포 이식 수술비 삼천만 원, 각막 이식 수술비 천만 원 같은 가입 금액은 크고 보험료는 저렴한 가성비 특약들도 같이 구성했습니다. 다음은 가족 일상배상 책임 담보입니다. 가족 일배책 담보는 가족 중 한 사람만 갖고 있어도 같은 주소지에 거주하는 모두가 사용할 수 있는 담보인데요. 나중에 아이가 독립할 때를 대비해 백 세로 구성을 했습니다. 가족 일배책 담보 갖고 계신다면 정말 쓰임이 많은데요. 예를 들어 어릴 때는 우리 아이가 주차장에서 다른 사람 차를 긁었다거나 키즈카페에서 물건을 파손했다거나 친구를 다치게 했을 때에도 보장받으실 수 있을 거고요.
우리 집 수도관이 터져서 누수가 되면 아랫집에 가재도구를 물어줘야 하는 상황 생길 수 있겠죠. 이럴 때도 보장이 됩니다. 심지어 반려견이 산책 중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줬다거나 할 때도 보장을 해주기 때문에 매우 유용합니다. 십일 대 특정 감염병 진단비도 백 세 안에 하나 구성을 해두었는데요. 감염병 담보인데 왜 백 세 안에 넣었나 의아해하실 수도 있지만 해당 담보는 대신 만기를 삼십 세로 조정해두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감염병, 영유아 시기에 정말 청구가 많은데요. 삼십 세 만기 추천사였던 A사에서는 수족구다 뭐 어린이 특정 감염병 정도로 감염병 특약이 좀 다양하지는 못합니다. 반면에 백 세 설계한 추천회사의 경우는 십일 대 특정 감염병 진단비라는 담보에서 수족구를 포함한 십일 대 특정 감염병을 연간 일 회 보장해주고 있습니다. 자주 청구 들어오는 건 꼭 든든하게 대비를 해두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요. 당연히 세, 네 살쯤까지 우리 아이가 정말 슈퍼 건강한 아이라서 감염병 한번 걸리지 않는다면 이 담보 삭제해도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또 다른 태아보험 백 세 만기 조합 설계안 설명드려봤는데요. 백 세 만기라고 해서 모든 특약을 다 백 세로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어릴 때 효용이 높은 담보들은 삼십 세 만기, 성인 이후에도 중요한 담보는 백 세 만기, 이렇게 나눠서 준비해야 보험료 부담은 줄이고 보장은 평생 든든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아이의 첫 보험이자 평생을 함께할 보장 설계이기 때문에 꼭 전문가와 함께 꼼꼼히 비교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도 부탁드릴게요. 우리 아이 첫 보험 똑똑하게 준비하고 싶다면 영상 상단의 연락처 혹은 더보기란에 채팅 링크로 상담 신청해주세요. 보탐 이지연 설계사가 직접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돌아올게요. 안녕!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